예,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전하기도 하고, 전한 자나 듣는 자나 주 안에서 형제가 되고 주 안에서 정말 오늘날 복음을 전하는 동역자로서 이렇게 교제하게 돼서 정말 감사해요. 또 이런 말씀 다 아는 말씀이라고 넘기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뭐에 있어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이 다시 한번 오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이에요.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예, 복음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죠? 의인이 믿음으로 산다. 할렐루야. 음, 오늘날 믿음이 주님이시잖아요. 믿음의 작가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 응? 누가 그 믿음으로 살아요? 의인이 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 감사합니다. 죄인이에요? 의인이에요? 요즘 뭐 이구동성으로 다 합디다. 의인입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의인입니다. 정말 의인이십니까? 그러면 믿음의 작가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믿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복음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다. 복음이 뭐예요? 십자가의 도죠? 기쁨의 소식이죠? 그 기쁨의 소식, 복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나무에 달려 죽었죠? 어떤 사람이 나무 달려 죽은지 아세요? 저주받은 사람. 그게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에 율법의 저주를 받았잖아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는요, 율법 아래, 저주 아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율법의 만 가지 중에서 하나만 준행하지 못해도 그건 저주받은 거예요. 온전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내가 받아야 할 저주, 주님이 다 받으셨어요. 저주가 끝났잖아요. 아멘.
저주가 끝나면 우리에게 뭘 줬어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신령한 복을 누리게 했잖아요. 감격하게 했잖아요. 감사하게 했잖아요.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비록 이 땅에 살고 있지만 거룩한 나그네로 우리의 본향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살게 만들어줬죠. 그게 복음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완전히 십자가에서 첫 아담 안에 있는 모든 죄가 끝나버리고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하랬는데 예수님 무슨 죄가 있습니까? 내가 받아야 할 저주, 내가 받아야 할 심판, 주님이 대신 받으셨죠? 이제 율법의 저주에서 끝나버렸죠? 복음에서 하나님 의가 나타났죠? 복음에서 온전한 구원을 받으셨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의 도가 어리석은 것이지만 사랑 우리 주 안에 있는 형제 자매님, 우리는 참 말할 수 없는 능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잘 아시죠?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다. 할렐루야. 율법 외에 한 의가 나타났다. 율법이 의롭죠. 그러나 율법은 의롭지만 첫 아담 안에 있는 우리 인간이 율법을 준행해서 율법의 의로움을 얻을 자가 없어요. 근데 이제는 이걸 내려놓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의가 나타났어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멘. 참 은혜죠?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적 긍휼이죠? 이 은총 입으셨어요? 이 사랑 받으셨어요? 그 사랑 받았으면 감격하고 우리가 이제 사랑하게 이뤘잖아요. 아멘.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 가운데 갈라디아 삼 장 육 절에서 팔 절 그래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의 의로 여겨졌다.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다. 예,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로움을 얻을 수 있었다. 아브라함이 행위로 의롭담을 얻었다고 하면 아마 자랑할 것이 꽤 있을 거예요. 잘못한 것도 있지만은 또 잘한 것도 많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하나님의 은혜로 잘못한 것 용서받고 살았고, 크게 잘못하고 실수한 것 하나님의 긍휼을 입고 살았고, 그 모든 아름다운 행위는 다 그분의 은혜 아래서 그분의 돕는 힘으로 공급받고 또 그분의 열매가 맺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은 즉 그 믿음을 의로 여긴 것처럼 여러분과 저는 다 이방인이었어요. 하나님도 없고 율법도 몰랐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은 즉 여호와의 말씀을 약속의 언약을 믿은 즉 그 믿음을 의로 여겨준 것처럼 오늘 여러분과 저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의 말씀을 믿은 즉 그 믿음을 아브라함과 동일하게 함께 더불어 의로움을 얻을 수 있도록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복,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복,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이 그 복을 주셨고 동일한 같은 복음으로. 그래서 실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제 십팔 번지 찬송 잘 아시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아브라함의 복이 내 복이고 내 복은 아브라함이 가져서 소유했던 그 복을 같이 누리고 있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의 하나님, 예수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형제 자매의 하나님은 예수님의 하나님이에요. 우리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에요. 똑같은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 그 하나님으로 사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이삭이, 야곱이 그 하나님으로 산 것처럼 우리도 그 하나님으로 삽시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속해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참 놀라운 간증을 했어요. 사도 바울이 한때는 주님을 몰랐을 때, 은혜를 못 깨달았을 때, 예, 자기 의로 종교심으로 신앙심이 돈독했던 그가 예수를 만나고 나서 정말 유명한 말씀이죠. 로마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구 절 그러잖아요. 전에 가졌던 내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쓰레기통에다가 꽉 버리고 이제 내가 결국 얻어진 것이 뭐예요? 그리스도만 얻어진 거예요. 아멘. 그리스도가 뭐예요? 구세주죠? 구원자지죠? 진리의 성령에 계속 그리스도로 차고 넘치게 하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풍성해지죠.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발견되죠. 오, 주 예수여. 음, 내가 그리스도로 마련해야 되고 그리스도로 호흡하게 되어지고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되고. 아멘. 저는 내 생각대로 내 방법대로 그렇게 호흡하고 살았잖아요. 예, 이제는 그 모든 걸 다 세상 찌꺼기로 버리고 황금보화, 정금처럼 빛나는 그리스도를 얻어져 있다는 거예요. 아멘. 어때요? 그리스도를 얻어져 있습니까? 그리스도 소유하셨어요? 그리스도는 메시아잖아요. 구원자잖아요. 그리스도라는 뜻이 뭐예요? 계속 그리스도에게서 진리의 생명의 생수가 그리스도로 산출되는 거예요. 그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생명의 생수가 솟아나는 거예요. 이제 어때? 믿음 바로 잡아지겠어요? 이제 믿음이 딱 손에 쥐어집니까? 이제 무슨 말씀 들으실래요? 예? 무슨 말씀 듣고 신앙생활 하실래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셔야죠. 아니, 성경 그러잖아요. 믿음은 들음에서, 들음은 그리스도 말씀이잖아요. 생명의 말씀이죠? 그래야 성령의 내적 충만함이 솟아나는 거예요. 그 진리에 기뻐하고 감격하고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했어도 거꾸로 뜀을 당했다 할지라도 버림받 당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왜 버림당했겠어요? 그리스도가 있는데. 영원한 생명이죠? 완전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자유하게 하죠? 이 놀라운 사실. 어때요? 그 복음, 그 은혜, 그 진리 받으셨어요? 오, 주 예수여. 그래서 오늘 말씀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나의 의인은 뭘로 산다? 믿음으로 산다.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때로는 살다 보면은 뭐 실족도 하고 낙심도 하고 염려도 있고 뭐 별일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은 혼적인 이성에서 육신에서 올 수 있는 일이죠. 그런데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믿는 믿음은 믿음의 작가, 믿음의 시조가 누구예요? 주님이시죠? 주님으로 출발했죠? 주님으로 시작했죠? 주님으로 다 완성하셨죠? 주님이 다 이루셨죠? 주님의 말씀이 영이고 생명이죠? 살리는 것은 영이죠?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누린다는 것. 오늘 말씀 그게 바로 영혼 구원입니다. 예. 영이 사니까 혼도 사는 거예요. 아멘. 영이 죽으면 혼도 죽은 거예요. 결국은 죽음과 멸망으로 끝나는 거예요. 영이 사니까 영이 내 혼, 이성, 내 자아를 사로잡고 생각하는 내 이성과 생각이 영의 생각으로, 영의 생명의 평강으로 마음을 안식하잖아요. 혹시 실족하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시험 들고 또 사람을 보고 사람 때문에 또 넘어지는 일들이 없잖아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털어버립시다. 사람은 다 그런 거예요. 믿음이 작가가 주님이세요. 시조가 주님이세요. 그 믿음으로 일어섭시다. 아멘. 그리고 진리 속에 기뻐합시다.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오늘 우리 임바스TV 좀 곳곳에 소개하셔서요. 더 많은 사랑 우리 지체들이 진리 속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라고 오늘 시대적으로 잘 분별해 보세요. 우리가 한국 교계에 있어서 뭘 개혁할 수 있을까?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까? 오늘날 모든 성도들이 유리방황한 저들 속에 어떤 복음을 전해줘야 될까? 왜 저들이 낙심하고 있을까? 저들은 참된 길과 진리의 생명을 정말 그리스도를 얻어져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멘. 자, 마지막 오늘 하박국 이 장 사 절 아시죠? 뭐라고 말씀했어요? 보라, 그의 마음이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대요. 마음이 옳지 못하대요. 그런데 하박국 선지자가 말씀하시기를 의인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의인된 것 참 축복입니다. 마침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내가 감격하고 춤을 춘 적이 있었습니다. 삼십사 년 전에 당산동 그 삼가에서요, 그 이 층에서 무슨 집회를 하는데 소리가 들렸어요. 노아는 은혜 입어서 의인이다. 완전하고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것이 다 은혜 입어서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은혜 입어서 의인지요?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끝까지 우리가 나의 믿음은 영원 구원받은 것이고, 결론이 영원 구원이죠. 의인이 믿음으로 살죠. 그렇게 믿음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우리 형제 자매님, 사랑하는 동역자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